오케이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Esdeath client를 들고 와봤습니다. 이것도 많이 생소할 텐데 생각보다 나름 좀 규모가 있더라고요. 일단은 이 클라이언트도 들어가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일단은 하이픽셀로 들어와 봤는데 프레임이 생각보다 많이 좀 낮게 나오죠. 아, 이게 클라이언트 최적화 문제인 것 같기도 하고, 일단 루나 클라이언트, 페더 클라이언트보단 프레임이 좀 적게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그래도 이쪽으로 이동해보면 프레임이 제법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도 확실히 네, 루나 클라이언트나 페더 클라이언트에 비해서는 최적화가 좀 덜 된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피브이피 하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네요. 일단 모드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죠. 일단은 모드를 제가 저한테 맞게 해놨어요. 여기 보면 일단 렌더, 이게 화면에 나오는 거고, 그 다음에 플레이어, 이거는 이제 toggle sprint 이런 거 꼭 켜주시고, OptiFine cape, 이게 OptiFine 망토 나오게 하는 거, 그 다음에 여기는 나머지는 뭐 프레임 drop에 좀 지장을 줄 것 같으니까 빼고, 타임 체인저, 이게 그 밤 모드, 나이트 이렇게 바꿀 수 있고, 그 다음에 비주얼, 비주얼에서 이제 biome, 그러니까 옆에 이제 어느 지형인지 뜨는 거랑 시계 뭐 이런 것도 있고, 근데 여기서 프리 룩 같은 모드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밴당할 위험이 적은 클라이언트라고 보실 수가 있겠네요. 그래서 일단 이 클라이언트도 제법 안정성이 보장된 클라이언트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. 밴 모드를 아무리 찾아봐도 없네요. 혹시나 있으면 여러분들이 댓글로 제보 부탁드립니다. 일단 바로 듀얼로 들어가서 한번 싸워봐야 될 것 같네요. 일단 듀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자, 일단은 듀얼로 들어와 봤습니다. 일단은 핑은 여기 싸우고 있는 와중에는 그냥 일로 뜨거든요. 이게 원래 그렇다고 하네요. 근데 루나 클라이언트 같은 경우에는 핑이 다 나오긴 하는데, 그래도 일단은 뭐 근데 싸우는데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. 핑 나온다고 해서 핑이 줄진 않으니까. 네, 일단 이렇게 이겼습니다. 싸워보니까 그냥 이 클라이언트 자체에 그런 타격감이 있는 것 같아요. 뭔가 루나 클라이언트랑 비슷한 것 같은데 이 클라이언트 자체에 타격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 클라이언트는 좀 특이하네요. 일단 제 개인적인 주관적인 견해입니다. 일단 스카이워즈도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. 스카이워즈로 갑시다. 자, 일단 스카이워즈로 왔고요. 이 클라이언트 고유의 그런 타격감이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. 뭔가 루나 클라이언트랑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싸워보니까 뭔가 이 클라이언트 고유의 그런 타격감이 있는 것 같아요. 이거는 말로 설명을 못 드릴 것 같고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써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근데 이 클라이언트의 단점이라고 말할 것 같으면 프레임이 좀 적게 나온다는 점, 그게 좀 단점이죠. 램 할당을 좀 적게 해놓은 것 같아요. 만약에 램을 좀 많이 할당해 놓으면 제가 좀 프레임을 높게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급하게 다운로드 받다 보니까 예, 그렇게 된 것 같네요.
오케이, 나이스. 일단은 나머지 세 명 남았죠. 오, 얘네들이 싸우고 있구나. 아, 한 명 죽었네. 와, 근데 옆에 이게 떠. 이 클라이언트를 쓰니까 옆에 십자가 모양이 뜨네요. 이건 좀 간지난다. 오야야. 오야. 밀치기 낚싯대 들고 있는 것 같았는데. 와. Wow, my god. 아무튼 이겼네요. 인세인 스카이워즈도 한번 가볼게요. 어, 잠깐만, 해커다. 어, 잡았어. 해커 잘가. 안녕. 집에 가. 야, 진짜 해커 잡았는데. 자, 아, 전판에 이길 줄 알았는데 이거를 뭔가 딱 그날의 기운, 뭔가 그날의 운 그런 게 딱 있는 것 같아. 스카이워즈에 뭔가 프레임 드랍에 신경 쓰는 사람이라면 이 클라이언트는 좀 꺼릴 것 같네요. 음, 잘가. 나이스. 아, 뭐야. 야, 이거 구도가 잘 안 나오는데 괜찮을라나? 오야, 잘해. <laughs> 아, 잘 싸웠는데 왜 어이없게 죽어 저 사람은. 오케이, 이 클라이언트의 총평을 남기자면 프레임이 굉장히 아쉽다. 근데 이 클라이언트의 고유한 타격감은 마음에 든다. 뭔가 루나 클라이언트랑 비스무리하면서도 뭔가 그래. 아무튼 이 클라이언트 자체에 고유한 타격감이 있는 것 같고, 어쨌든 콤보가 어느 정도 잘 들어간다는 거를 알 수가 있겠네요. 제가 적응, 이 클라이언트 적응을 좀만 하면 이 클라이언트 자체를 이제 주 클라이언트로 다뤄도 될, 될 것 같은, 네, 그 정도입니다 진짜. 일단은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다음에도 더 재밌는 클라이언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전 이만 빠빠루.